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라마트리 대표를 맡고 있는 홍인표라고 합니다. 저희가 요번에 선보이는 제품은 어, 스마트폰 케이스와 지갑을 결합한 결합 상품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스마트폰을 케이스에 이렇게 담아서 휴대하고 다니시는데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음, 패션 지갑을 함께 스마트폰 케이스에 결합시켜서 휴대의 용이성을 더하고 편리함을 더하는 제품으로 스마트폰 후면에 보면은 어, 슬라이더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서 이제 이 스마트폰이 이렇게 상하로 어, 직선 운동도 하면서 또한 이렇게 어, 왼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찍을 때나 어, 이렇게 뭔가 영화를 보실 때 굉장히 용이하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여성분들의 일반적인 이제 파티나 아니면 이제 외출을, 가벼운 외출을 하실 때 쓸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앞면을 이렇게 보시면은, 음, 역시 이제 조금 전에 보여드린 대로 이제 스마트폰을 여기다 이제 장착을 해서, 어, 가지고 다닐 수가 있고요. 이렇게 후면을 보시면은, 어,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제 지갑에 요런 이제 기능들을 어, 동시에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희 제품들이 어, 지갑과 이 스마트폰 케이스와 이것을 결합을 해서 패션 분야로 어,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면서 진출하고자 하는 그러한 어, 계획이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제 일본이나 두바이, 또 홍콩, 미국 쪽에서 저희 쪽과 이제 컨택을 해서 그래서 한국산 아, 핸드메이드 제품이 어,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어, 이 라마트리 저희 제품이 어, 일조를 하게 되고 이 한류 문화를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어, 앞으로 저희 제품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